임대차 연장계약 해지 통보 3개월 후 효력 발생. 임대차 계약 갱신 후 곧장 계약해지를 통보했다면 계약해지 통보일을 기점으로 3개월 후부터 효력이 발생한다는 대법원 판결. 대법원은 원심의 판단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른 갱신된 임대차 계약 해지 통지의 효력 발생 시점 등에 관한 법리를 오해해 판결에 영향을 미친 잘못이 있다고 설명했다. 사건 사례를 보면 원고 어씨는 피고 B씨와 2019년 3월 10일부터 2021년 3월 9일까지를 계약기간으로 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고, 이후 어씨는 B씨에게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요구하는 통지를 했고, 이는 2021년 1월 5일 피고에게 도달했다. 하지만 어씨는 2021년 1월 28일 다시 B씨에게 앞선 계약 갱신 요구로 임대차 계약이 갱신됐으나 갱신된 임대차 계약의 해지를 통지하므로 피고가 이 통지를 받은 날부터 3개월이 지나면 임대차 계약이 해지된다고 통지했다. 해당 통지는 같은 해 1월 29일 피고에게 통지됐다. 어씨는 계약해지 통지에 따라 통지가 도달한 후 3개월이 지난 2021년 4월 30일 B씨에게 그때까지의 월차임을 지급하고 부동산을 인도했다. 다만 B씨는 기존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는 3월 9일 이후 계약이 연장됐기 때문에 6월 9일이 임대차 계약 해지일이라고 주장하며 6월 9일까지의 월차임을 공제한 임대차 보증금과 장기수선 충당금을 반환했다. 이에 대해 어씨는 임대차 보증금 등 반환 청구의 소를 제기했다. 1심에서는 B씨가 어씨에게 325만원과 그에 대한 지연이자를 지급하라고 판결했다. 재판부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2에 따라 임차인은 계약 갱신일 이전이라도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고 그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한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설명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2에서는 임대차 계약이 묵시적 갱신된 경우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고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부터 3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다만 2심에서는 원심을 파기하고 원고 패소 판결했다. 2심 재판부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2는 임차인에게 일방적인 해지권을 부여한 예외적 조항으로서 가능한 한 명확하게 해석해야 한다며 그런데 위 규정은 갱신된 임대차 계약의 해지 권한을 부여한 것이므로 갱신된 계약기간 개시 전후를 불문하고 임차인에게 언제든지 계약 종료 권한을 부여한 것으로 볼 근거가 없다고 설명했다. 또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한 후 임의로 철회할 수 있다고 한다면 임대인은 예상하지 못한 불이익을 부담하게 된다고 판단했다. 대법원은 이 같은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으로 환송했다. 대법원은 주택임대차보호법 규정을 종합하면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요구하면 임대인에게 갱신 거절 사유가 존재하지 않는 한 갱신의 효력이 발생한다. 갱신 요구에 따라 임대차 계약의 갱신의 효력이 발생한 경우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의 해지 통지를 할 수 있고 해지 통지 후 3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한다고 설명했다.
이어 원심으로서는 임대차 계약의 해지 효력이 발생한 2021년 4월 29일을 기준으로 미지급 차임 등을 공제하고 남은 임대차 보증금 및 장기수선 충당금이 있으면 피고가 이를 원고에게 반환하도록 하는 판단을 했어야 한다고 판단했다. 마지막으로 그런데도 원심은 이 사건 통지의 효력이 갱신된 임대차 계약 기간이 개시일 이후 3개월이 지난 2021년 6월 9일로 발생한다고 봤다며 법리를 오해해 판결에 영향을 미친 잘못이 있다고 덧붙였다. 대법원 관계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대차 계약 갱신 효력의 발생일에 관해 최초로 명시했다고 설명했다. 그는 다만 임대차 계약 갱신을 요구한 후 계약 해지를 요구해 기존 계약 기간보다 빨리 퇴거할 수는 없다며 갱신된 계약 기간이 기존 계약 만료일 이후일 때만 적용되는 것이라고 덧붙였다.